고려를 안 해도 되는 그런 맵들 위주로 남겨놨죠.
네, 1세트 경기 전작은 어스름탑이지요. 자, 어제 경기에 이어서 오늘 경기에서 경기를 좀 이어나가는 김도우 선수. 이 단단한 김도우 선수도 이 부분 부분 좀 빈틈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장현우 선수 공략해야 되고요.
저 장현우 선수가 공격적인 모션을 취해줄 수 있는 건 어제 김도우 선수가 경기를 할 때 입구 막는 모습들이 안 나왔어요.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이 시작합니다.
5, 4, 3, 2, 1.
어스름탑에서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파란색 프로토스 장현우 선수입니다.
진에어 그린윙스 크리에이터.
2015년 시즌 32강에서 더 높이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한 번의 코드 S 진출 기록이 있는 장현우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빨간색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입니다.
SK텔레콤 T1 클래식.
2014년에 우승, 2015년에 8강까지 올라간 김도우 선수죠.
사실 이제 종족이 좋기 때문에 우승을 한 게 아니냐, 그런 성적이 나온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돌았었는데 이 선수의 경기를 보면 그런 게 아닙니다.
네,
그냥 게임을 정말 잘 이해를 하고 있고 상대방의 약점 자체를 노리고 분석력이 너무 뛰어나요.
그렇죠. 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뭐 중계를 하는데요. 정말 그 남성분에게 도너츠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2016년에 처음 받아본 거죠.
아, 그렇죠.
네.
원래 첫이시죠. 처음이죠.
그렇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좀 느낌이 좀 이상하긴 해요. 네. 상대 전적 6대3으로 김도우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근데 김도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모든 종족전을 안정감 있게 플레이한다는 생각이 드는데 장현우 선수는 유독 프프전에서만 좀 묵직하거든요.
네.
어우, 저 프로리그인 줄 알았어요.
오. SK텔레콤 T1. 예. SK텔레콤 T1의 김도우 선수를 응원해 주신 분이죠. 김도우 선수 GSL 우승자 출신입니다.
사실 어제까지 다 프프전을 했고 오늘도 프프전을 시작하다 보니까 어제 연습했던 경기력을 오늘 다시 보여줄 수도 있었거든요.
네.
하지만 이번에는 입구까지 꼼꼼하게 심시티를 해주고 정찰도 빠르게 보내면서 변수를 최대한 줄였습니다.
그렇죠. 자, 어제 경기의 그 부족한 부분을 좀 보완을 해서 좀 완벽함으로 다시 탄생을 해야 되는 김도우 선수예요.
네. 뭐 어제의 경우에 좀 일반적인 경기가 아닌 쪽으로 좀 유도하는 그런 느낌이 강했던 김도우 선수였는데요. 뭐 그것보단 차라리 정공법으로 싸워주는 게 더 낫겠다라고 생각을 일단 뭐 첫 번째 세트에선 해준 것 같죠.
네.
아주 무난하죠.
안쪽은 지금 추적자고요. 여기 사도.
그리고 장현우 선수 같은 경우는 입구를 막지 않았기 때문에 김도우 선수가 사도를 생산했을 때 공격을 바로 떠나줄 수 있습니다. 사이오닉 이동을 통해서 정찰도 가능하고 만약에 장현우 선수가 미니맵을 놓친다, 피해도 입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저 사이온 이동 갈 거면 맞아. 어이구, 갔으면 좋았을 텐데요.
예.
자, 우측으로 지금 돌고 있고 우관.
지금 이제 사도가 들어갈 때 뒷마당 지역 쪽으로 사이오닉 이동할 거거든요.
여기는 황혼우에.
근데 세시 지역 쪽에 빼놓은 탐사정이 본진을 함께 정찰을 할 겁니다. 근데 장현우 선수의 저 우관 위치가 김도우 선수가 정찰만 해낸다면 빌드에서 확실하게 우위로 점할 수 있어요.
네. <laughs> 지금 뒤에서 밀어준 느낌이에요.
<laughs>
<laughs> 네.
빨리 가, 빨리 가 이러면서.
네. 어우, 이거 한 번 더.
네, 상당히 이제 멀리 유인을 해냈죠.
아오.
잡히긴 했지만.
예.
그래서 우주검문 테크는 조금 더 들키지 않을 수 있고요.
여기서 추적자 만났습니다.
근데 추적자 빠진 거 보면 탐사정 들어갈 수 있는데 세시 지역 쪽에다 몰래
오.
어?
수정탑을 지어주는 건
네.
네.
김도우 선수 암흑성소예요.
이러면 오, 이거 제대로 된 카운터 될 수 있는데요?
오? 네.
오. 오?
지금 왜 불사조거든요?
오?
오?
이건 진짜 상대 빌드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거나 아니면 좀 에라 모르겠다 찍기 들어갈 때 좀 이런 식으로도 많이 하는데 이건 제대로 빈틈을 파고들 수 있겠는데요?
네. 야, 정찰까지. 예. 여기서 뭐 들려서 잡혀도 웃을 수 있는 상황.
잡혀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건 그냥 정찰 용도. 상대방이 똑같은 암흑기사면 로공 지어야겠다.
네.
그 용도로 정찰을 갔는데 탐사정을 4개나 잡고 불사조의 에너지까지 뺐어요. 이거는 김도우가 원하는 그림이 이미 모든 부분이 다 끝났습니다.
예.
게다가 지금 장현우 선수의 자원이 남죠.
이건 이제 트리플을 지으려고 좀 남겨준 것 같은데 트리플도 못 지었어요, 제때.
네.
애매해요. 지금 장현우 선수가 생각이 많아요.
400에서 200.
자원이 남는다라는 건 뭔가 다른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주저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네. 로공이 완성될 때까지는 좀 시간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김도우 선수가 지금 뒷마당 지역 쪽 가스를 채취하지 않는다는 걸 확인했잖아요.
오. 네.
이거는 올인보다는 트리플을 빠르게 가져갈 수 있겠구나. 바로 판단 설 수 있습니다.
네.
네.
한 기 더.
바로 관측선 생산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나오기 전까지.
네, 게다가 이거 뒷마당 쪽에 이제 경보 떠서 이쪽 따라가면 추가 암흑기사가 또 본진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자, 양쪽 견제가 좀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고요. 자, 하나, 두 기, 세 기 양쪽이죠.
와, 괴롭겠네요.
아, 이지선대 둘 중에 하나 지금 막아야 되는데 한쪽은 빕니다.
네.
저희 관측선 바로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게다가 추적자 이런 유닛들도 바로 암흑기사 양쪽으로 이제 마크해줘서 어떻게든 좀 그 유닛을 때릴 수 있도록 그렇게라도 인공지능을 이용해 줄 필요도 있는 거고요.
예. 그렇죠. 하나가 좀 나올 때까지, 관측선 이제 올 때까지는 암흑기사 좀 활약할 수 있는데 빨리 정리해야죠.
불사조는 사실
아,
와, 또 가요.
와, 너무 괴로운데요.
이 타이밍.
네. 게다가 또 일꾼 옮기다 보면 가스 그만큼 또 못 캐거든요.
예.
그럼 테크 싸움에서도 불리해질 수밖에 없고요.
네.
그리고 불사조를 뽑았을 때 상대방의 전멸이 되기 전까지 상대방의 탐사정을 오히려 잡아줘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김도우 선수는 피해를 입히면서 전멸도 끝났고 트리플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건 장현우 선수가 역전하려면 조성호 선수가 보여줬죠. 분열기 초대박.
그렇죠.
그 수밖에 없죠.
네.
일단 불사조를 꾸준하게 못 찍었어요. 이건 우주관문 테크를 탄 프로토스로선 최악의 상황입니다. 어정쩡한 수의 불사조는 차라리 없는 게 나을 정도로 의미가 없는데요. 대신에 이제 눌러놓은 불사조가 어쨌거나 소수가 있는 만큼 지금 장현우 선수가 해줘야 될 건 대규모보단 중규모 분열기가 확보됐을 때의 공방전인 것 같습니다.
어우.
그러면 그럴 때 이 불사조가 그 분열기 싸움에서 중력자 원소를 들어주면 조금 더 그 공던지기 싸움에서 유리해질 수 있는 거죠.
네. 어느 정도 추적자 지금 보유하고 있는 김도우 선수입니다.
장현우 선수가 초반부터 탐사정 피해가 심했지만 그래도 괜찮은 건 트리플을 같이 지어줬거든요. 동시다발적으로 트리플을 최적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초반의 자원량을 후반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여유로움을 갖고 조합에 신경을 써야 돼요. 사실 불사조가 지금 견제할 필요 없습니다.
네. 자, 뭐 세 개로 주변부를 한번 정찰을 하고 뒤로 빼고 있습니다.
네. 어쩔 수 없어요. 불사조를 꾸준하게 눌러준 것도 아니고, 그리고 상대의 수비가 어설플 때 그때부터 괴롭히면서 꾸준하게 데미지를 줬으면 이게 누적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괴롭힐 수 있는 건데요. 이미 그 타이밍은 지나가 버렸고, 게다가 불사조를 추가로 확보할 생각도 전혀 없기 때문에 뭐 얘네들은 이제 거의 정찰에 좀 그 의미가 좀 많이 있는과 동시에 이제 상대 분광기가 왔을 때 정도, 그때 수비해주는 정도로 또 써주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관문 타이밍 잡고 있지요.
김도우 선수가 게임 감각이 날카롭습니다. 상대방이 불사조 시작했고 3개밖에 없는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건 체제 변환해서 내 조합에 카운터 치는 것밖에 없다라는 판단이 머릿속에 서자마자 점멸 추적자 위주보다는 돌진 업그레이드 해주고 돌진 광전사와 함께 집정관 타이밍 준비하고 있어요.
네.
이런 판단이 장현우 선수가 정찰을 하고 맞춰가는 분열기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 판단 못 나오잖아요. 이거는 김도우 선수의 기세가 너무 좋습니다.
네. 집정관 바로 준비를 하면서 들어오는 공격에 대한 대비를 맞추고 있는 김도우 선수예요.
일단 이제 정찰을 가봤을 때 상대가 이상하다? 왜 이렇게 돌진광전사의 집정관을 준비하지? 싶을 때는 제일 좋은 건 이제 앞마당 쪽에 자신의 그 건물들을 좀 더 추가 배치해주면서 길목을 좀 좁게 만들어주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죠?
한 번만 버티자는 생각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네.
김도우 선수는 찔러봤을 때 상대방이 수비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쓰고 있다.
봤죠?
그냥 압박 한번 하고 팔카스 쪽에 연결체 지어주면 장현우 선수가 또 따라오는 운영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근데 봤는데 지금 추가 관문이 본진에 이미 올라가고 있어서 약간 좀 아슬아슬합니다, 장현우.
네. 불멸자 4개를 보유하고 있는 장현우 선수인데요.
불멸자가 추적자 잡는 데는 정말 멋진 유닛이지만 돌진광전사와 집정관한테는 거의 쓸모없는 유닛이거든요.
네.
자,
병력 갖추 들어가서 입구 쪽 찌릅니까?
믿을까 과충전이고요.
일로 시선 돌려놓고 분광기 하나 올리죠.
네. 그리고 김도우 선수도 아직 압도적인 양은 아니기 때문에 과충전이 있는 상태에 상대 수비 라인을 억지로 뚫을 수는 없어요.
네. 와. 네, 그냥 여기서 와.
오!
예.
이거는 장현우 선수 병력을 빼게 유도하는 건데
네.
과충전!
추가 병력 지금 정점 만들어 놓고 지금 들어가 싸우는데요.
오! 무브, 강제 무브!
이거 강제 무브는 조금
예.
네.
위험 부담이 생길 뻔했어요.
자, 그럼 과충전 있으면, 이거 아니 상대 적진이
아이고!
아, 그래도 본진 쪽은 다 피해 입히고 있으니까.
앞인데 셜리 댄스.
네, 여기서 좀 피해는 주고는 있습니다.
네.
그래도.
와, 근데 이게 현저히가 정말 좋네요.
와, 여기다 보면 병력 소환하면서 17개의 일꾼을 잡았어요.
방금
네, 저 수정탑 하나 더 파괴해주면 병력 못 뽑습니다.
네.
이게 김도우 선수가 팔가스를 가져가면서 견제까지 통했기 때문에 조금 더 침착하게 장현우의 병력이 본진 쪽에 올라왔을 때 그때 들어갔으면 GG까지 받아낼 수 있었거든요.
와. 네.
하지만 순간적으로 성급하게 판단했다가 오히려 피해 입을 뻔했어요.
네.
자, 그래도 광전사를 이용한 견제가 성공을 하면서 주도권은 확실히 김도우 선수에게 넘어갔잖아요.
그렇죠. 게다가 이게 이제 가장 그 최고의 결과는 장현우 선수의 수정탑을 모두 파괴해서 추가 소환이 되지 않을 때 그때 김도우 선수가 정면을 밀어버리는 거, 이게 이제 아마 노렸던 결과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아서 조금은 이제 김도우 선수로서는 아쉽겠고요. 반대로 장현우 선수로선 이제 조금 더 그 피해가 큰 건 그냥 단순하게 인구수가 막힌 것 정도에서 멈췄으면 다행인데 막는 과정에 탐사정이 좀 많이 다쳤습니다. 그래서 일꾼을 다시 찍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을 한 번 더 또 수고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김도우 선수 같은 경우에 상대방 불사조 개체수가 적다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그리고 조합 자체가 돌진광전사랑 집정관이거든요. 이럴 때는 분열기보다 오히려 거신을 갈 때도 있습니다.
집정관 5개 보유 중이죠. 거기다 불멸자 추가하면서
네.
상대를 받아칠 준비를 하고 있는 김도우 선수예요.
뭐 이미 분열기 중심의 플레이를 하기에 조금 상황이 애매모호해진 건 확실히 있죠. 추적자 중심의 병력 구성이 확실히 되었을 때 분열기가 이제 섞이면 아주 좋겠지만, 일단 뭐 양 선수가 돌진 먹는 사이에 집정관이라서 분열기를 컨트롤하기가 은근히 이제 까다롭긴 까다로워요.
네.
근데 이럴 때 이제 그런 컨트롤 잘해주면 더 김도우 선수가 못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병력이 5시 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우선은 암흑기사 끌어냈어요.
네.
지금 이게 분열기를 갔기 때문에 장현우 선수에게 한 번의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정화 폭발을 쓰기 전에 서로 간의 돌진광전사는 붙거든요. 그때 컨트롤의 세세함이라는 건 사실 프로게이머들도 힘들어하는 거라서 순간적인 집중력이 흐트러졌을 때 그 한 번의 역전 기회를 노려야죠.
분열기 추가해서 본대 합류시켰죠.
오, 김도우 선수 다시 한 번 더. 분열기가 있는 쪽은 차라리 이럴 땐 아예 버티는 쪽으로 가도 나쁘진 않은데 자신이 공격적으로 나서게 되면 상대가 뭐 서로가 이제 과충전을 쓸 수 없는 상태라는 걸 이제 거의 동일한 상태에서 먼저 장현우 선수가 급습을 시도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럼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김도우 선수의 분열기가 약간 좀 애매모호해질 수는 있죠.
그리고 이제 김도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좁은 골목을 끼고 싸워야 됩니다. 상대방의 돌진광전사가 뭉쳐있을 때 그 위에 정화 폭발을 먼저 쓰고,
네, 먼저!
먼저 들어가서 3시 쪽.
자, 진영을 갖출 수 있는 쪽!
아, 장현우가 자리를 잡고 있었어야 되는데,
네, 들어가서 자리 잡고요. 아, 분열기, 분열기!
오른쪽 협공, 저 광전사!
근데 콜 뺐어요, 콜 뺐어요.
아오!
오른쪽에 광전사 있어요.
굴 한번 빼고, 자, 이번 싸움 중요합니다. 여기 지켜내야 돼요.
네, 오른쪽에서도 광전사 붙어줬죠, 일단.
네, 추가 하나 더 들어왔죠. 콜! 위로, 불멸자 쪽으로 데미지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러면서 분광기가 빠르게 떨어졌다라면
집정관!
네.
모르겠는데 지금 장현우의 조합이 더 좋아요.
집정관이 많아요. 장현우.
장현우 집정관 상당히 잘 싸웠습니다.
집정관의 힘으로 들어오는 병력 몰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분광기 이거라도 다시 수정탑 마비 작전.
장현우.
이건 과충전 걸러 와야죠 그러면.
네, 추가 공격. 위로 받아치면서 광전사 소환하고 있습니다. 장현우 선수.
네. 근데 이거 생각보다 장현우 선수가
아!
어우!
이전보단 지금 대비가 조금 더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장현우 선수도 분열기를 준비하고 있고요. 지금 광전사 견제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장현우 선수 들어오는 공격 막아냈고요.
네. 이 정도면 잘 막았죠. 그리고 불사조도 이럴 때 제 역할을 나름대로 해주고 있는 거고요.
예.
이때 김도우 선수의 변수를 만드는 판단 하나가 진짜 좋았습니다. 6시 지역 쪽에 훈강 몰래 멀티인데 장현우 선수는 6시 지역 쪽으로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 불사조 같은 경우 왼쪽을 계속해서 돌아야 되는 건 분광기가 다시 한번 들어오는 걸 예측할 수밖에 없고 수비를 해야 되잖아요. 이런 점을 잘 노려주면서 체제 변화까지 꾀하고 있는 건 드디어 정석적인 체제를 잡아가는 겁니다.
네.
추적자 분열기.
근데 대신에 김도우 선수가 일꾼을 지금 찍어서는 안 돼요. 지금 찍고 있는데 이거 인구수 관리 좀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탐사용 붙일 때도 들키지 않게 잘 붙여야 되고요.
네.
그래서 병력이 일부러 이제 이 근처에 맴도는 거죠. 혹시라도 일꾼 지나가다가 상대에게 들킬 것 같으면 저거 자원이 있기 때문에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실수로 본대 병력에 합류시킨 척 나름대로 보여주려고 네, 일부러 이제 병력이 살짝 시선을 끌어주는 것 같아요.
근데 방금 불사조로 지금 장현우 선수가 김도우 선수 9시 지역 쪽에 멀티가 없다라는 걸 확인을 했어요.
암기 두 개 들어가는 거 안 놓치죠?
이렇게 되면은 어? 상황이 비슷할 수 있겠는데 하고
네.
근데 이거 지금
수비적으로 할 거거든요. 깨야죠.
어?
병력이 너무 깊숙이 쫓아갔어요. 암흑기사 다 두기 때문에.
네. 자, 그러면 여기 들어가서 확장기
아니 왜?
아, 왜 여기서 놀고 있나요, 병력이?
쪽 견제.
아니 암기 두기 때문에.
아니, 주력 병력이 지금 2시 쪽에서.
아니 별거 아니었거든요. 암흑기사 두기?
네. 확장 하나 내줬잖아요. 두 군데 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어?
오?
사실 이건 왜?
이건 뭐?
이건 여유죠.
예.
아, 두 개 파괴하면 너무 미안하니까.
네.
아.
암흑기사 두 개 갔을 때 두 개 주고 연결체 하나면 이 정도면 충분한데,
예. 저 정도에서 자원 채취할 때 희망을
네.
그렇죠.
꺾어버리겠다.
두 개 깨버리면 약간 양심 없다라는 소리 들을 수 있잖아요.
예.
그런 점을 노린 겁니다.
네.
네.
그 심리적으로 좀 압박을 받게 만드는 플레이죠.
저도 예전에 많이 궁금했어요. 그 전쟁이 일어나면 그 왕까지 잡아놓고
예.
아,
왜 멸망시키지 않고 다시 돌아갈까?
근데 이게 더 잔인해요.
네, 이 희망을 꺾는 거지요.
아,
마무리는 그냥 안정적으로 병력이 여기서 뭐 싸움을 통해서 좀 소비가 될 수 있다 보니까.
네. 그리고 이 세시쪽 라인이 무너진 게 또 어떤 의미를 또 갖고 있냐면요. 몰래 확장 같았던 6시의 김도우 선수의 확장이 이제 몰래 확장이 아닙니다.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지금 장현우 선수의 전선이 지금 김도우 선수의 6시 확장을 타격하기에 좋은 이제 동선이 아닙니다.
네. 자, 아래로 돌아가는 분광기 지금 6시가 돌아가는 걸 확인하게 되죠.
이걸 깨더라도 김도우 선수가 유리한데 이거 깨려고 병력 소환하면 센터 쪽에 김도우 들어갈 거거든요.
그렇죠.
예.
본대병이 함부로 움직이면 안 돼요.
아!
좋은 위치에 사수를 해야 됩니다.
네. 저 아래쪽으로 지금 병력 들어가는 걸 확인했고.
아니, 장현우가 나와야 되는 위치에서 김도우가 대기를 하고 있어요.
네.
어?
이게 또 장현우 선수 집 쪽에서.
네. 이거 뭐 두꺼비들끼리 새집 교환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집 바뀌었습니다.
네. 좀 위로 좀 바꿔놓으면서 이번에 방향 또 바꾸죠. 내려오죠.
아, 많이 말리는데요.
추가 병력 소환합니다. 네, 거기다가 암기 하나, 두 기가 있어요.
이러면서 김도우 선수는 체제 변화까지 꾀하고 있잖아요. 우주관문을 지어주면서 대패만 안 하면!
오!
자, 멀티태스킹 싸움이죠. 컨트롤 싸움입니다.
분열기 앞에 있을 때 분열기.
이번에 분열기.
아!
위로 집정관이 좀 아쉽니다만 그래도 어우!
오!
야,
오!
오!
이거는 전멸로 좀 빠요.
오!
전멸 필요 없어요.
오! 오!
아!
자, 그럼 장현우 선수 이게
예. 자, 그래도 이쪽에 좀 피해가 좀 많이 누적됐어요.
아, 확장. 네.
이러면서 팔가스가 장현우 선수가 완벽하게 돌아가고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한 번의 역전 기회가 생길 수 있었는데 지금은 앞마당 지역 쪽에 피해를 크게
아,
네.
입어서 사실 한 번 더 이런 완벽한 수비가 나와야 돼요.
네.
일꾼이 25개 끊겼습니다.
이게 견제를 한 군데만 덜 받았어도 장현우 선수는 그냥 아예 분광기 하나 찍고 상대 기지 근처에 추가 소환하면서 밀어붙여도 좋긴 했어요. 김도우 선수의 조합이 방금 깨졌어요. 덩그러니 추적자만 어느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불멸자와 집정관을 앞세워서 장현우 선수가 내려가면 김도우 선수가 막을 방법이 전혀 없었거든요. 시간을 지금은 김도우 선수가 조금 더 끌어야 됩니다.
네. 위로 올라가서 끊어먹기 소규모 전투가 지금 펼쳐지는데요. 저 집정관이 꽤 있거든요.
언덕이 견제? 근데 이 위치는 추적자가 유리하죠?
아이고.
언덕 위라서.
예. 언덕 위에서 공격해서 집정관
오, 집정관!
오, 왜?
지금 여기 한 두 기 정도 끊겼습니다.
이거 지금 김도우 선수가 왼쪽으로 돌아오면 분열기 초대박 내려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오!
분열기.
아, 근데 오히려 분열기 헌납하게 되는데요.
아.
근데 이러면서 6시 지역 쪽 멀티도 완벽하게 파괴를 못했어요. 그러면서 김도우는 9시까지 돌아간다. 이거는 사실 공격 안 가도 유리한 상태에서 견제까지 들어가니까
아,
네.
사실 게임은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시로 들어가는 견제가 있고요.
네. 아, 장현우 선수로서 딱 한 번 교전으로 이득 크게 봤을 때 그때 어떻게든 끝장냈어야 했는데 이렇게 시간 내주면 잘 먹는 쪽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죠.
아!
그렇죠. 이 견제에 자원줄이 털리면서 좀 어려운 경기로 경기가 좀 이어지는 장현우 선수예요.
이건 벌써 장현우 선수가 집중력이 풀렸어요. 뒷마당 지역 쪽에 광전사가 떨어졌을 때 과충전을 빠르게 빠르게 걸어준다면 후반을 도모할 수 있는 건데,
그렇죠. 아, 이거
어우!
아이고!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김도우 선수가 더 안정적인 에너지 구체를 던질 수 있는 거죠.
네. 분열기 숫자가 지금 유지가 되다 보니까 함부로 내려올 수 없는 장현우 선수입니다.
네.
특히나 계시를 써줬기 때문에 김도우 선수 입장에선 들어오는 타이밍 자체를 완벽하게 예측할 수 있어요.
완리! 아이고!
어우!
아!
한 방 더!
이건 분열기 다 터질 수 있는데요!
네, 들어가서 좀 어쩔 수 없이 싸움을 걸고 있는 장현우 선수인데요.
양에서 안 되죠?
네, 물량의 장사 업체인 것은 2배 격차 GG!
GG!
김도우 선수. 자, 흔들기로 장현우 선수의 자원줄을 무너뜨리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네. 사실 이제 훨씬 더 일찍 끝낼 생각이 있었던 김도우 선수가 그 타이밍을 약간 이제 놓치게 되면서 약간 이제 그 상대에게 기회를 내주나 좀 싶었었는데 전술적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뭐 들어가는 공격에서 장현우 선수 그 화력 앞에 좀 막힌 경우도 좀 있었지만 그 부분을 견제로 잘 풀어냈어요.
그렇죠. 사실 김도우 선수가 전략적인 승부수에서 승리를 거뒀다는 생각이 듭니다. 센터 싸움을 할 때는 장현우 선수가 항상 말씀드린 묵직함을 갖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깨기 위해서 분광기를 써줬는데 불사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를 입혔으니까 완벽하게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던 거죠.
네. 그렇죠. 장현우 선수의 그 자원줄에 막대한 피해를 입히면서 승리를 따낸 김도우 선수 1대0 기록하고.